앞전 영상에 제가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모든 섬유 제품에는 섬유 먼지가 묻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롱 다이 밑에 보시면은 저 모터가 달려 있어요. 보이시죠? 모터가 달려 있고, 잠깐만요. 예, 이게 모터가 달려 있으면서 이게 에어를 빨아당깁니다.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자, 이렇게 프레스를 해요. 아이롱을 해요. Piece by piece로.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 하면은, 요거는 사실은 그 말씀드리면 안 되는 건데 뭐, 뭐 공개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plancha를 piece by piece로 합니다. Polybag에 어, 넣기 전에 이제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양복 바지 다리듯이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먼지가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인데 먼지 있죠. 지저분하죠. 아무리 이 카바를 새 걸로 바꾼다 해도 먼지가 이렇게 묻어요. 이쪽 dye도 한번 보시면은 여기는 네이비 컬러를 이렇게 plancha를 하는데 지저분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쪽 아이롱 dye도 마찬가지, 저쪽 아이롱 dye도 마찬가지. 여기는 지금 polybag에 포장하는 dye인데, 예, 한번 보세요. 어떤 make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네이비 컬러 one piece하고 red color one piece, 그리고 black color one piece, 이 three 컬러가 one polybag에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네이비 컬러 한 장, red color 한 장, 그 다음에 이게 black color 한 장, 이렇게 이 세 piece가 one polybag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기계로는 넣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이렇게 쪼물딱 돼요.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휙 던집니다. 또 손으로 쪼물딱 쪼물딱 거려요. 네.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마스크를 사가지고 저희들은 그게 깨끗한 줄 알고 바로 입에다가 바로 마스크를 착용을 하잖아요. 이것도 make가 있는 겁니다. 이게 수출품인데 절대로 그냥 쓰시면 안 됩니다. 꼭 털어서 손으로 탁탁탁 말 안 듣는 놈의 새끼들 싸대기 때리듯이 탁, 탁, 탁 이렇게 털어가지고 꼭 착용을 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티셔츠, 바지, 속옷 마찬가지입니다. 섬유 먼지가 엄청 묻게 돼 있어요. 아무리 털어도. 공장 안에서 하는. 그러니까 새 거를 사가지고 착용하시기 전에 꼭 털어서 착용을 하시라고 제가 이 내부 고발자를 하나요? <laughs> 그러듯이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하는 겁니다. 아셨죠? 예. 지금 밤 아홉 시 반인데 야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마스크도 입에 직접 대는 마스크도 이렇게 손으로 쪼물딱 대가지고, 보이시죠? 손으로 다 쪼물딱 대가지고 three piece one polybag에 집어넣고 있어요. 예. 쪼물딱 대는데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절대 믿지 마십시오. 꼭 털어서 탁탁 말 안 듣는 놈의 새끼들 싸대기 때리듯이 탁탁 꼭 털어서 착용을 하시고, 속옷 마찬가지입니다. 여자 거 남자 거 할 거 없이 꼭 털어서 하시든지 한번 빨아서 사용을 하시든지, 잠바, 바지 다 똑같습니다. 먹는 음식도, 하물며 먹는 음식도 믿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가 겉보기에는 꼬매고 또 헤어지면 또 꼬매고, 여기에도 지금 헤어지고 또 꼬매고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헤어지고. 근데 이게 겉으로 보기에 헤어지가 지저분하다고 해서 지저분한 게 아니에요. 속옷이나 마스크 아무리 새 것 사가지고 바로 착용하시면 문제가 됩니다. 꼭 털어서 사용하시고, 이렇게 꼬매도 겉으로 보기에는 지저분하게 보일지 몰라도 빨아서 입으면은 오히려 더 먼지 묻어있는 속옷 새거, 먼지 묻어있는 속옷 마스크보다 더 깔끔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결벽증이 계신 분들은 빨아서 입으면 좋습니다. 근데 순면 백 퍼센트 같은 티셔츠는 빨아서 입으면 또 훌쭉구리해지니까 꼭 아이롱으로 한번 다려 가지고 착용을 하시면 좋겠죠. 섬유 제품 새 옷 절대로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휘쭈구리한 제 바지처럼 휘쭈구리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